이 세트.
이 세트 여자 복식 경기로 들어갑니다. 김예은, 용현지 선수의 웰컴저축은행 웰컴피닉스가 먼저 공격합니다. 김예은 선수가 초구 이 번, 사 번, 팔 번 시도합니다. 뒤돌리기 직접 정확하네요.
어, 직접이에요. 김예은 선수 항상 이런 배치를 직접 시도를 하더라고요.
김예은. 야, 역시 좀 다르게 풀어가는 김예은.
네. 자, 그것도 배팅력도 아니고 약간 하단 당점으로 내공을 억제를 해서 좀 치더라고요. 약간 기술적으로 좀 시도를 합니다.
예. 김예은 선수가 복식에서 삼 승 이 패
네.
케이더블로 진행이 되는 이 세트 옆돌리기 합니다.
자, 조금씩 짧아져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살금살금 천천히 좁혀가는데요.
<laughs> 네, 지금은 뭐 물론 두께와 회전도 좋았지만 힘 한 배가 가장 괜찮았어요.
득점 성공.
일단 짧게 치기에서 힘을 좀 빼놨고요. 힘을 빼놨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조금씩 짧아지는 옆돌리기 대회전을 좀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예. 김예은 선수가 이제 구십구 년생. 단식에서는 일 점 팔의 에버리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뭐 복식에서도 지금 거의 이 세트 충분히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켜치기로 오긴 오는데요.
힘이 없겠죠.
들어가지 않습니다. 첫 공격에서 이 득점 김예은 선수입니다.
김보미.
굉장히 어려운 배치입니다. 뒤돌리기를 이 두꺼운 두께로 사용해서 힘을 좀 마지막까지 살리기는 쉽지 않았어요.
뒤돌리기였었네요. 네.
그래도 끝까지 좀 달려와 봤지만 힘이 약간은 모자랐습니다.
다음은 엔에이치농협카드 김보미 선수와 김민아 선수가 출전합니다. 먼저 김보미 선수의 공격.
옆돌리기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옆돌리기 넘어갑니다.
회전이 네, 조금 많네요.
웰컴 피닉스 용현지.
김보미 선수는 복식에서 이 승 일 패 기록하고 있는 이 라운드 성적입니다. 단식에는 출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조금 밀어서 원쿠션에 도착했고요. 그러면서 각도가 계속 좁혀졌어야 되는데 회전량이 마지막까지 좀 살아있었어요.
이번에는 웰컴저축은행 용현지 선수가 나옵니다. 용현지 선수 복식에서 이 승 이 패.
네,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 빨간 공 키스 처리 잘해야 됩니다.
빨간 공 피해가야 되는데요.
네.
부딪힙니다. 조금 키스의 위험이 있었던 공격이었었네요.
일단 이, 이 공 키스가 굉장히 많았던 배치예요. 일단 타이밍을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일단 치기 편한 두께를 잡으면 키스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다음은 김민아 선수가 나옵니다. 아, 이번에 키스에 막히는 용현지 선수의 공격이었었고요.
자, 좋은 공 받았습니다.
김민아 공격합니다. 뒤돌리기. 단쿠션에 붙어있는 노란 공 쪽으로 가는데 길어요.
어, 이거 지금 실수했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민아 선수가 좀 편안하게 본 것 같군요.
네, 지금 배치는 괜찮은 배치를 좀 받았던 것 같은데, 자, 얇게 좀 컨트롤하면서 내공을 좀 짧게 만들어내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예. 김민아 선수가 득점을 올리지 못하면서 이제 웰컴저축은행의 공격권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하얀 공 뒤돌리기 치기에는 키스가 많고요.
타임아웃을 부르네요.
오히려 빨간 공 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벤치 타임아웃. 산체스. 산체스는 우리말도 참 잘하고 일단 포인트를 잘 짚어줍니다.
그렇죠. 네.
어떤 이야기인 것 같습니까?
지금 하얀 공 뒤돌리기 보단 좀 제가 봤을 때 빨간 공이 좀 더 낫긴 하거든요. 키스를 제거하기에는.
예.
하얀 공은 좀 각도도 짧게 만들어내야 되니까, 자, 어떤 공을 선택할지.
김예은 선수가 미소로 답했는데요.
자, 일단 빨간 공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뒤돌리기 키스.
아, 지금 빨간 공 옆 뒤돌리기를 길게 좀 선택을 하라고 했나 봐요.
예. 그러나 키스에 막히면서 김예은 선수의 공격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뒤에 최혜민 선수가 아, 상당히 <laughs> 뭔가 아, 산체스 선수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즐거워하네요.
네. 뭐 키스가 굉장히 많았던 배치였어요.
예. 엔에이치 농협카드 김보미 공격합니다.
자, 더블 쿠션을 선택을 했고요.
더블 쿠션도 꺾어놨습니다.
아, 네.
괜찮군요. 김보미 득점. 엔에이치 농협카드의 첫 득점 나왔습니다. 이 대 일. 김보미 선수의 더블 쿠션으로 출발합니다.
아, 회전량과 그 밀림의 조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김보미 선수가 지난 맞대결에서는 정수빈 선수와 이 세트에 함께 나와서 구 대 오로 이 세트 승리했습니다. 계속되는 김보미 선수의 공격입니다. 앞돌리기로 가는군요.
앞돌리기 짧게 정확하게 갑니다.
네, 괜찮네요.
동점을 만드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지금 뒤돌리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키스가 위험하기 때문에 키스가 아예 없는 앞돌리기 선택을 했어요. 지금은 포지션보단 득점이 우선이다라고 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차분하게 김보미 선수가 잘 맞춰냈습니다.
자, 뒤돌리기예요. 회전을 생각보다 많이 살려야 됩니다. 이 공.
일단 빨간 거 밀어내고 가는데요. 아슬아슬합니다만 들어갔습니다.
하!
멋진 공격을 터뜨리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삼 대 이 역전.
잘 쳤네요.
와, 대단하네요.
네, 지금 일목적구가 좀 얇은 것 같지만 막상 쓰리 쿠션에서 회전력이 많이 안 사는 공이거든요. 자, 굉장히 좀 판단을 잘했고, 네, 처리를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맞춰내면서 삼 대 이 역전.
자, 넣어치기는 길게겠죠. 어, 비껴치기입니다.
비껴치기입니다.
조금 모자라요.
아오, 안 들어가네요.
네.
비껴치기도 있었고 넣어치기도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요.
네, 비껴치기도 괜찮았어요, 지금. 네, 지금 뭐 일목적구의 두께는 괜찮았다라고 보이는데, 아, 일목적구가 좀 얇았네요. 지금 좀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각도가 그 밀림이 없었기 때문에 좀 짧았습니다.
예, 용현지 선수의 공격.
자, 쓰리 뱅크.
뱅크샷.
아, 좀 짧습니다.
아우, 오른쪽으로 꺾이지 못했습니다. 밀고 가는 용현지의 뱅크샷. 빨간 공까지 잘 맞춰냈는데요. 약간 짧았던 모양입니다.
네, 옆돌리기.
왼쪽 옆돌리기 갑니다. 코너 쪽으로.
괜찮습니다.
득점 성공.
자, 지금 득점한 이후에 빨간 공도 굉장히 좋은 곳에다 좀 갖다 놨고요.
차분하게 바라보고 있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사 대 이로 앞서가고 있는 엔에이치농협카드입니다.
자, 지금 욕심이 날 거예요, 투뱅크가.
자, 손으로 한번 포인트를 짚어보는데요.
네.
일단 강할 필요도 없고 노란 공 오른쪽만 맞으면 됩니다.
김민아 선수의 two bank shot 정확합니다.
하하. 네.
뱅크 shot 터지는 엔에이치농협카드 김민아 선수입니다.
자, 일단 이런 거 이 점을 받지만 이 점 이상으로 일단 분위기를 올릴 수 있거든요. 회전을 뺀 상태에서 네, two bank.
석점을 보태고 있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육 대 이.
한 번 더 two bank 갈 것 같습니다. 자, 각도가, 각도는 나옵니다. 네, 빨간 공 왼쪽. 근데 오히려 길어질 수 있어요. 저 틈 사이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맞으면. 노란 공 왼쪽 틈 사이에요.
Two bank shot. 오, 어마어마하네요. 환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야, 정말 잘 쳤네요.
와, 이거는 잘 친 걸 넘어서 아주 환상적으로 빨려 들어가는
네.
엔에이치농협카드
고도의 뱅크 shot.
자, 회전량도 잘 살려서 각도를 잘 만들었고 일목적구의 두께도 굉장히 이상적으로 맞았습니다. 자, 얇게 맞아주면서 딱.
연속 두 개 뱅크 shot을 터뜨리면서 팔 점에 엔에이치농협카드 세트 포인트입니다. 일 점 남아있습니다. 이 세트의 마무리 김민아. 일단 가봅니다.
자, 조금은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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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란 공 멈춰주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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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네요.
<laughs>
아, 힘이 문제가 아니었었군요.
각도가 문제였습니다.
예,
근데 힘이 좀 있었더라면 각도가 맞았을 거예요, 지금.
그럴 수도 있었겠네요.
<laughs> 네.
아슬아슬하게 맞지 않습니다.
잘 쳤어요.
팔 대 이, 이제 추격해야 되는 웰컴저축은행.
네. 자, 뭐 빨간 공 되돌리기, 하얀 공 되돌리기 다 가능합니다.
빨간 공이냐 흰 공이냐. 빨간 공 밀어내면서 되돌리기 정확합니다.
네.
침착하게 잘 쳐내고 있는 김예은.
저는 좀 뺀 상태에서 되돌리기 선택 잘 했고요.
김예은 선수의 공격, 자, 사이그너 선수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두께 싸움입니다. 앞돌리기.
오, 약간 두툼하게
이런 방식으로 지금 시도한 거예요.
빨간 공 빠져나가고 짧게
아,
빗나가네요.
지금 이런 방식으로 키스를 빼려고 두꺼운 두께를 좀 사용한 것 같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아, 아쉬워하는 김예은.
네. 이 공의 두께가 약간 애매하면 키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지금 김예은 선수가 샷을 하고 나서
네.
아, 이게 두께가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입니다. 일 점 남아있는 엔에이치 농협카드입니다. 김보미
자, 앞돌리기 포쿠션이죠. 살짝 끌어주면서, 자, 각도가,
끌어놨습니다. 김보미 마무리!
야, 조금 기네요.
벌어지나요? 각도가 벌어지면서 빠져나갑니다. 아, 아깝네요. 김보미 선수의 마무리. 그러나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건 정말 아쉬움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김보미 선수의 샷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용현지 선수가 괜찮은 배치를 받았습니다.
왼쪽 옆돌리기. 오, 짧아요.
아,
오, 용현지 선수의 공격이 살짝 빗나갔습니다.
세 번째 세트.
와, 이거 추격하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뼈아픈 옆돌리기 공격이었습니다. 와, 이게 코너 돌면서 이렇게 짧아지는군요. 김민아 갑니다. 두껍게 처리.
자, 키스 완벽하게 배제시키면서, 네.
뒤돌리기. 마무리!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김민아의 마무리. 와, 김민아가 육 점을 이번 이 세트에서 만들어내면서 김보미 선수와 함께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멋지게 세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 코리아 신발 똑같은 걸로 맞춘 건 네, 앞으로 나가십시오.
<laughs> 지금 세리머니를 복제했습니다. <laughs> 복사했습니다.
세트 스코어 육 대 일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성공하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아, 들어가면서 얼마나 좋아하는.
세리머니 하는 거 보시죠.
예.
<laughs> 뺏었어요.
나한테 와라.
예.
예, 이게 카운터 펀치라는 게 있거든요.
<laughs>
어, 격투기에는 카운터가 있기 때문에 먼저 공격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구 대 삼, 이 세트 엔에이치 농협카드가 승리하면서 일 대 일.